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여러분, 디스패치 인스타그램이요, 벌써 육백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 아, 근데 진짜 저희 오마이걸도 매번 새로운 모습으로 촬영도 하고 같이 만나 뵀었는데 이렇게 뭔가 좋은 기회로 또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좋았는데 또 육백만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야, 육백만.
아니, 특히 디스패치 인스타그램에는 저희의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즐겁고 또 저희 어떤 모습들이 올라올지 궁금하고 기대가 되게 하는데요.
네.
어, 앞으로도 좋은 모습 그리고 다양한 매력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꼭 디스패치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셔서 저희 오마이걸도 함께 만나보세요.
우후.
네, 저희 오마이걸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디스패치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 년도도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